팬 입 엄청 터네. <laughs> 부들부들한가 봐. 자꾸 올라프 막 근데 뭐라 그래. <laughs> 아! 템 요거 좀 에이피 케넨 서포트 갑시다. 요즘 기력 챔프가 진짜 사기야. 이거 침착 때문에 너무 사기야. 왜 가는 거지? 얘네 에스케이티의 경기 너무 많이 봤나? 프로 경기 보면 맨날 이렇게 하던데. 요즘 샤코가 일로 오나? 왜 일로 왔을까? 샤코 일로 안 오는데? 그대로 빼고. 아, 레드 뺏을 거래요. 아, 뺏을 거. 샤코라서 간 게 아니라 그냥 지 먹으려고 와달란 거였어요. 일단 확실히 기력 챔프가 몇 개 없는데 기력 챔프 요즘 서포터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제드, 케넨 확실히 좋아요. 여기까지. 여기로 가는 거 진짜 안 좋은 것 같아요. 원딜 서포터들. 여기서 꼭 한타 해. 누구 한 명 꼭 죽어나가더라고 저기서. 톡! 톡! 번개질주 없으니까 조금 살릴게요. 촉! 촉! 어, 타워 맞는다 이러면은 이득인데? 와, 드리블 잘한다. 근데 드리블 도끼 한 개도 안 놓치네? 야, 이걸 들어온다고? 와, 죽었다 이거. 와, 드리블 잘하는데? 드리블 원챔인지 아닐까? 잘하는? 어, 어, 저거, 어, 와, 저 아깝다. 더 진짜 잘 깔았는데. 으아! 됐다. 와, 그냥 물리면 강죽네 레오나한테. 와, 힘든데? 레오나 이제 갑자기 궁 떨어진다. 조심해야 된다. 우린 육이 아니, 전 육이 아니에요. 으아! 오, 방금 레오나 궁 쓸만 했는데? 오, 찹찹! 찹찹! 아, 전멸! 일단 스펠 다 받았어, 얘네. 어, 뭐야! 아! 아, 세상에! 얘도 죽었어! 징크스도 죽었어! 늙진 않았어. 아, 씨발, 조졌다, 이거. 야, 징크스야, 이거. 내가 좀 최대한 살려. 어, 아니야. 나 갈게. 나 살고 싶어. 아우, 야. <laughs> 씨발, 그냥 살리고, 살리고 다시 그냥 갔으면 살았는데. 저 떼스. 저 떼스. 나만 들어갔어. <laughs> 나만 저 떼스. 얘도 텐 못 잡겠지, 저거? 안 죽겠지? 징크스, 즐거웠어. 아, 오인갱이야, 오인갱. 바텀에. 다섯 명 다 왔어. 와, 다이브 하는 거 봐. 와, 프로 경기 같아. 존나 잘해, 다이브 얘네. 지금 어그로 핑퐁. 한 명 죽었어, 한 명. 여기 실버 맞아? 거의 무슨 따, 다이브를 저딴 식으로 해? 죽었다, 얘도.
<laughs> 십오 분이다. 올라프 말고 다 망했네. 쉔 입 엄청 터네. <laughs> 지금 라인 좀 달린 게 약간 좀 부들부들한가 봐. 자꾸 올라프 막 근데 뭐라 그래. <gasps> 이거 뭐야? 이거 되게 좋네. 이거 탱커한테도 좋네. 탱커한테도 딜이 들어가는 거네. 도트 딜에도 적용된다고 저게? 그럼 티모 버섯이나 신지드 독 같은 것도 계속 터지고 있겠네. 어, 야, 문 열어줘! 야, 드립 어떻게, 드립 어떻게, 드립 어떻게, 드립 어떻게. 일단 쉔부터 잡아봐. <laughs> 드립 나중에, 드립 나중에. 야, 쟤 건드리지 마. 심기 불편하게 하지 마. 야, 점막 걸어놓고 흑발 못하게. 아, 표정 안 맞았어. 나이스! 천원 내가 먹었어. 근데 어떡하지? 아니, 내가 뭐 괜찮아. 이제 이걸로 역전의 발판을 딛는 거지. 야, 나 평타로 미친 킬을 먹었네, 이거를. 아직 모른다, 이거. 방금 쉔 공 빠진가? 뭐 아니지? 어, 잠깐만, 위험해 보이는데요. 용 이 분, 아, 야, 어떻게 세 명 있다 했죠, 여기서? 타워도 못 밀었어, 심지어. 이러면 다시 알 것 같은데, 게임. 아까까지는 아직 몰랐는데 지금 이제 알 것 같은데, 다시. <laughs> 이 새끼 존나 웃기네. <laughs> 입, 입을 미친 듯이 터네.
Hey!
우와! <laughs> 와! 땀에 전멸궁 이제 날아갔고, 이제 전멸궁은. 오, 문다, 문다, 문다. 드레이븐만, 그렇지! 걔만 조져, 걔만. 걔만 조져, 그 새끼만! 걔만 조지면 되는 거야! 그렇지! <laughs> 키키키. 신님, 입 더 털어주셈. 개웃김. <laughs> 욕먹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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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욕먹자. 용 달려야 돼, 용 달려야 돼. 텔 하나에 다 뺨? 수준 보소. <laughs> 욕 먹는데? <laughs> 맛있다. 나도 이 전장에 참여해야겠어. 개웃기네, 저 새끼 저 입 터는 거.
Get ready for the next battle. Yo, what you doing, man? What I told you? What I told you?
뭐지? 일오칠이 입 터는 것도 있었음? <laughs> 일오칠한테 지는 팀도 있음? <laughs> 버스 타는 닌게도 있었음? 버스한테 깔려 뒤지는 놈도 있음? <laughs> 아, 케넨! <laughs> 아, 씨와 존나 웃기네. 버스 나갑니다. 빵빵. 입 터는 거 존나 웃기네. 하루 종일 털다가 지니까 존나 부들부들한. 애초에 입 터는 거 자체가 부들부들해서 입 터는 거였어, 쟤. 올라프한테 지니까 괜히 자격지심 느껴가지고 열등감 느껴가지고 계속 올라프한테 뭐라 했어. 왜 우리 올라프한테 뭐라 그래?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어, 말로 너 나한테 안 돼. 어, 씨바. 케넨 삼성. 여기서 낚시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차라리. 낚시하자, 일로 와서. 이거 안 오니?
아! 해냈다! <laughs> 케넨 해냈어! <laughs> 케넨이 해냈다. 해냈어. 케넨이 해냈. 폰 이 새끼야! 해냈어! 야, 야, 바로 먹자, 바로 먹자. 바로 먹자. 이제 진짜 먹자. 일로 와, 빨리. 빨리 와, 뭐해? 아이, 그만해, 이 낚시, 이 새끼들아. 바다 가서 낚시는 이제. 근데 몸이 없는데? 이거 올라프 와야 되는데? 잠깐만, 이거 올라프 너무 늦었는데, 올라프가? 야, 빼봐, 이거. 빼려봐. 아씨, 이거 올라프. 아, 이거 바로 그냥 먹는 건 다 살았잖아. 못 먹어, 이제 이거. 아, 뭐야! 바로 먹었으면 된 거였는데, 이거 오히려 먹히겠잖아, 이제! 이거 내 다이애나 같은 애들 한 명만 따줘도 내 다이애나 전혀 없네. 야, 일로 와봐. 한 번 더, 한 번 더 하자, 한 번 더 하자. 설마 두 번은 안 하겠지 생각할 거야. <laughs> 한 번 더! 한 번! 아, 피가 나 깔았잖아. 또 깔아, 왜? <laughs> 죽여, 씨. <laughs> 오, 잠깐만. 어, 아니야, 잠깐만, 아니야. 어. 킥킥. 야, 먹자, 먹자, 먹자. 그만, 앞으로 그만 가! 바로 먹으면 되잖아, 바로. 오케이. 오케이. 자르반 삼성. 키키키키. 버스 치였네. 치여, 치여. <laughs> 뭐야, 방금 전에. 샷거냐? <laughs> 그래, 아, 물룡도 먹어야 돼. 물룡, 물룡 먹자. 용이 약하네, 진짜. 용이 되게 약하다, 몸이. 금방 잡네. 아, 이거를 뭔가 게임의 마음을 비우니까 갑자기 이기네. <laughs> 키키, 키키, 키키. 걸고 지는 거 봐. 개추해. 키추. 키추 트레인. <laughs> 복수해준 것. <laughs> 케넨 부럽네. 히히. <laughs> 승리 엔티알. 키키키. 어, 케넨 터지던가요. 키키키키. <laughs> 와, 따라간다, 따라간다. 죽여, 씨발, 케넨 죽여! 아, 개웃겨. 왜 입을 털어, 그니까. 저는 상대방이 입 먼저 안 털면 절대 먼, 먼저 입 안 털어요. 오늘 저 자식 입 터는 게 너무 웃겨가지고 참전하고 싶었어요. 근데 어떻게 또 우리가 게임을 이겼네. 어우, 너무 고맙다, 야. 원래 입 털고 이겨줘야 되는데 올라프 덕에 이겼다, 나도. 아, 존나 웃기네. <laughs> 어, 딜량 근데 나 개노없는데. 뭐야, 이 등이야, 딜량. <laughs> 이상하다. 나는 입 턴 거밖에 기억 없는데 어떻게 게임이 이렇게 됐지? 아. <laughs> 입롤 하는 애들 극혐이다 진짜. <laughs> 인정. 아가리 터는 거 개극혐. 근데 아갈 털고 지면 더 극혐. 개추해. 추추 트레인 봐봐. 아, 개웃기네. 아, 채팅 원 없이 쳤다 오랜만에. 이길 것 같으니까 갑자기 막 입 털다가 같은 팀 수준 보고 이길 것 같으니까 <laughs> 입 존나 털었는데 <laughs> 졌어. <laughs> 게임은 개망했는데 게임은 이렇게 재밌냐? 아, 너무 재밌었다. <laughs> 다 보여. <laughs> 아! 뭐야 이거? 아!